제발 먼저 싸움 걸지 마, 먼저 싸움 걸지 마, 싸움 걸지 마. 나 이스트 걸어, 나 이스트 걸어, 나 이스트 걸어, 제발. 어? 싸움 열었는데 이것도? 끌었다, 트위치 다 끌었다! <laughs> 다 끌었다! 아니, 스카너 한번 해볼까요? 스카너님들? 스카너 한번 해보자. 스카너 AP 계속 어떻게 되지? 뭐 AP 계속 없는데? 얘 도라링 왜 간 거야? 얘는 도라링? 더블 하나 때 간 거였어 이거? 북킬 한번 해볼까요? 북한? 아니, 스카너도 괜찮을 것 같은데. 그 원거리 나와도 어차피 유성들만 할만할 것 같은데 많이. 아까 내가 이블린이 약간 원거리 느낌인데 많이 아프더라고. 근데 얘가 아직은 내가 느끼기엔 좀 육각형 캐릭인데 내가 보기에는 아직은. 승률은 몇 퍼야 근데 이거? 승률이 44%면 진짜 처참한 건데 이거? 파워커브는 초반에 많이 셌다가 아닌데? 아 근데 후반에 세구나 스카너. 아, 잠깐만. 파워커브가 높은 게 50%가 안 넘어? <laughs> 잠깐만. 아 CS. 아 CS 불편. 이거 얘 스킬 모르나 보다. 쫄아있다 얘 나한테. 가져와야겠는데 이거? 아 나 못 가는데 이거?
모든 걸 바쳤다. 그 대가로 이시타는 날 신뢰하지. 네가 내 조언을 구한다. 내가
아니다. 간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! 해냈다 스카너가! 얘 생각보다 난전 좋은데? 얘 난전이 좋은 게 상대방 예측 못한 위치에서 날라가지고 그냥 박아버리니까 얘가 상대방 예측을 못해.
내가 너의 종말이다.
일로와. 잡았다.
적을 처치.
그렇지, 이거지. 와, 이거 근데 벽 미는 거 개사기인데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뱅공 엄청 좋은데 이거 님들? 아니 벽치기 엄청 좋은데 이거 생각보다?
아, 까비. 도망가면 돼. 아, 이거 안 맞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파. 일로 와. 이거지. 이거지! <laughs> 이거지! 와, 이게 되네?
다른 이들과 함께 걷다니 정말 오랜만이군.
간다! 이게 딜류가 말이 돼? 아, 누구 오나 보다, 누구 오나 보다.
이 세상을 산산이 부숴주지. 해야 할 일을 기꺼이
도망가! <laughs> 말이 되냐고.
제압.
아, 트보이! 와, 갱 도망가는 것도 장난인데? 아, 귀여워요. 감사합니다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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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가, 가. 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 쟤 나 절대 못 죽여.
굴복하게 될 거다.
일로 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지! <laughs> 미쳤는데?
내 그림자에 잠겨라.
사인 궁에 비해서 한장이 엄청 좋은데? 이야, 간다!
제압되었습니다.
캐시야, 우리마, 운명은
잡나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너져. 너희 모두를 조각조각 내주마.
제압되었습니다.
아깝다. 잡을 수 있었는데.
썩임이 비명으로 번지는구나.
이야! 아, 안 되네. 도망가! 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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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게. 와, 근데 질 센데 약하지 않은데, 심지어 이거?
내 무리영이 내 자부심.
아, 또 피해, 이걸.
이 세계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컷! <laughs>
이제 슈리마가 네 정체를 알겠군.
이걸로 잡아버렸다. 강태심장으로 잡아버렸다, 방금.
내 안에도 땅의 선율이 느껴진다.
전장의 지배자.
잡았네, 그냥 또. 이거 잡아 그냥 때려 죽였네, 이거. 공치기 전에 죽였네, 이거.
파괴했습니다.
사이온 풀 상태 왜암? 스카너 CC도 좋고 이동속도 빠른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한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한타 안 하냐 이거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끝내자 그냥. 아! 컷! 까비. 이거 먹다가 트위치 어떻게 먹냐고요? 저 트위치 전적 보여드릴까요, 님들? 비주류로 첼감 KIL. 트위치 전적이 어떻게 되냐면 1패, 2패, 3패, 4패, 5패, 6패, 7패. 이건 다시 하기. 이퀄라이즈 깔렸거든 지금. 아, 패작 아니야. 패작 아닌데 이상하게 안 되더라고 게임이 이상하게 계속.
내 그림자에 잠겨라. 내 안에는 땅의 선율이 느껴진다.
야야야, 너 유치 없잖아. 너 스킬 없잖아 임마. 아, 더 노플 플래시 교환했다. 개이득이다. 잡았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는데? 그래, 얘 너무 앞으로 왔어 얘가 방금.
초월 다른 이들과 함께 걷다니 정말 오랜만이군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나 뭐 한 거지? 방금.
대격변을
잡았다.
질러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, 이거지. 6렙 타임 너무 좋았다.
해야 할 일을 기꺼이 하려는 것, 오직 나 하나뿐.
제가 나 얘랑 나랑 템찬하잖아.
처치했습니다.
당연히 이기는 거야 이거는. 이건 누가 해도 이겨 이건.
미안합니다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물러서라.
오는 거 아니지 설마? 오 씨발! 미안해 미안해. 7분 30초 됐다. 풀 있다, 풀 있다. 아, 좆될 뻔했네 진짜. 씨.
내 무리여. 내가 너의 몰락이다. 살점과 뼈.
컷!
학살 중입니다.
Q 3타 미니언에 쓸 것 같더라 어쩐지. 아, 2차까지 밀어버리잖아 이거. 6채굴이라서 6층이라서 이거 해도 될 것 같아.
내 목소리가 곧 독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혹시 열 많이 받았다. 아, 미안 아트록스야. 야, 너무 많이 때렸냐? 이걸 플레이 써버리네 이거를.
그대로
파비차 밀고 빨리 합류하죠. 오공이 잡은 것 같긴 하고 이거. 아, 네, 템이 안 나왔다. 못 이기겠다. 오공 서폿이야? 아, 오공 서폿이 못 잡지. 아, 왜가 오공아 너 못 이겨. 아트 못 이겨. 야, 아트 그래도 top라인.
학살 중입니다.
어?
공포가 아닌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 누. 야, 너 서포트 아니야?
신경으로
아, 정글이구나.
제압되었습니다.
이 세계는 분노와 파괴의 잠식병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르블랑 없어 이거.
알아.
오공도 궁 있긴 한데.
난 안 그런다.
난 걸어도 될 것 같아. 일로 와봐. 지금 걸려, 지금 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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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.
적을
일로 가. 실소스 한번 썼어.
제압되었습니다.
하는 거 하나 좋아해.
리신 마크 했거든? 해봐, 해봐, 해봐. 아까 돼, 이거 돼. 무조건 돼, 무조건 돼, 무조건 돼. 그래, 이거 안 될 리가 없지.
적을
이것도 받아야지.
적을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안 보이 치면 안 됐다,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고대의 존재다. 영원을 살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큰 걸었어.
찐들만이 죽음을 두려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해줄 거 다 해줬다. 근데 얘에서 이득 볼 게 없는데, 우리가. 강제적으로 한타로 그냥 트위치 엇가야 돼. 안 그러면 힘들어.
아이씨, 이걸 또 연애 싸움을, 씨발 놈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뒤 잘랐는데? 나 빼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끝내겠는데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버가 없다는데. 아니 나 없는데 싸움 꼭 해야 됐어 근데? 이거 너무 도박수야 얘들아.
소리가 들리지.
제발 먼저 싸움 걸지 마, 먼저 싸움 걸지 마, 싸움 걸지 마. 나 이스테 걸어, 나 이스테 걸어, 나 이스테 걸어 제발. 어? 싸움 열었는데 이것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끌었다! 트위치 다 끌었다! <laughs> 다 끌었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스카너구! 이거지 스카너구! 스카너구 대박! <laughs> 와 이게 스카너구지. 야스궁 나왔다. 와 3인궁 막 박혔는데 방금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 진짜 많이 썼다 방금. 방금 백사 물려가지고 애들 구하러 가다가 3인궁 다 맞았어. 어 딜량도 내 1등인데? 나 탱탱 막았는데 딜량 1등이에요 저 님들.